우리 성서 지역의 특성은 달구벌 대로를 중심으로 좌측에는 성서공단이, 우측에는 공단 근무자를 위한 주거지역이 조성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성서 지역의 경제와 주민들의 살림살이는 성서공단의 흥망성쇠와 운명을 같이 해왔습니다. 오늘은 성서공단을 살릴 권택흥의 핵심 공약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권택흥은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이전, 달빛 내륙철도 신설, 대구 산업선 조기 완성을 완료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성서공단의 대기업 유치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세계로 나가는 하늘길과 광주에서 대구까지 한 시간이면 도착하는 철길, 그리고 서대구역에서 성서공단을 가로질러 국가 구지산단까지 가는 대구 산업선과 성서공단 호림역이 완성이 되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저는 대기업 유치, 말로만 하는 대기업 유치가 아니라 대기업이 유치될 수 있는 물류, 운송, 인프라 구축에 모든 것을 걸겠습니다. 둘째, 성서공단을 되살리겠습니다. 성서공단은 사십 년 된 노후공단입니다. 노후산단 규제개혁을 통해서 일 차, 이 차 산단부터 융복합 산단으로 탈바꿈시켜 내겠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스마트 그린 산단을 완성해서 사 차 산업혁명과 알이백의 선도 거점 공단으로 만들겠습니다.